두고 달 거야.
응. 아침에 갈 거야, 엄마는 회사. 엄마가 밤에 간다는 줄 알아서 속상했어? 엄마 밤에 종현이 옆에서 코코 자지.
엄마.
종현이 아픈데 엄마가 나갈까 봐 속상했어? 응, 안 가요. 아침에 회사 갔다 올게. 카버 패치도 잘 붙이고 주사도 잘 맞고 우리 종현이 진짜 멋지네. 용용이 쌍둥이랑. <laughs> 왜 그러고 있다? 종현아, 오늘 수연이 이모 보고 싶다 그랬어?
네.
왜?
할머니 오늘 이거 챙기고 갈 거야.
숨겨버릴 거야?
네.
왜?
부끄러워.
이거가 부끄럽다고?
아니, 이거.
용용이 두 마리가 부끄럽다고?
네.
왜 부끄러워?
모르겠다.
그렇구나. 부끄러운 마음이 드는 거야? <laughs> 귀염둥이 아프지 마.
알았어, 고마워.
종현이가 좋아했던 책인데. 그치?
요거 칠하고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요거 칠하고 정리해야지. 무지개 케이크 칠하고 정리. 그지?
은종이야, 왜 할머니 시켜?
아니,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할머니가 색깔 진짜 예쁘게 잘 칠하네.
또 여기도
나 공룡 하고 싶다.
공룡?
갑자기?
공룡 칠할 거야?
공룡 없을.
안녕하세요. 출근길입니다. 출근길에 찍을 수 있고 종현이가 없다는 것은 종현이가 또 가정보육 중이라는 거죠. 아데노 한 주 나가고 코로나 한 주 나가고 그 중에 아니 한 주는 이겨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편도염 왔어요. 갑자기 미열이 좀 있었는데 계속 비염이라고 하셔가지고 종현이가 비염이 심하면 미열이 있을 수 있어서 병원을 계속 다니면서 뭔가 쎄한 느낌이긴 했는데 편도에 하얗게 염증이 피는 곱이 끼는 세균성 편도염이라고도 하시고 삼출성 편도염이라고도 하시고 급성 편도염이라고도 표현하시더라고요. 그게 왔습니다. 비염은 오빠가, 편도는 제가 물려준 것 같아요.
어제 오빠가 대체 휴무여가지고 그래도 빨리 데리고 가서 연락 오자마자 데리러 가서 병원 갔는데 해열제를 일부러 어린이집에서 안 먹이셨대요. 근데 그 김에 오빠한테 수액을 맞았으면 좋겠다 해서 어제 수액을 맞았거든요, 종현이가. 아픈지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성공을 해서 제가 역대 맨날 실패하던 데라 거기는 좀 기피하는 데긴 한데 그 타이밍에 갈 수 있는 병원이어서 갔는데 다행히 성공을 했고 수액을 해열제 겸 치료되는 수액을 맞고 엄청 좋아졌어요. 물론 다 가라앉은 건 아니지만 밤새 열이 거의 안 났고 7.6도 정도의 미열로 오늘 아침이었거든요. 근데 수액 맞자마자 거의 밥도 잘 먹고 컨디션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헤파린? 뭐 해가지고 수액 맞는 거 선 살려놓는다고 하느라고 빼고 싶다고 답답하다고 저녁에 한번 자다가 한번 울고 그런 거 말고는 컨디션 자체는 괜찮아요. 기침을 좀 가래 때문에 그리고 목이 아파서 기침을 좀 하기는 하지만 어찌됐건 아기 컨디션과 직결되는 것은 열이기 때문에 39.3도까지 찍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아주 날아다닙니다. 저희 엄마가 오셨어요. 제가 어제도 어딘가에 지원을 나가는 근무 형태여가지고 발이 묶여 있었는데 엄마한테도 전화드리고 어머님한테도 전화드렸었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원래 기동력이 있으세요. 내비를 못 보시지만 길을 외워서 다니시는 분이어가지고 충주에서 저희 집까지 오는 길 그걸 외워서 급할 때 이렇게 와주시곤 했는데 이번 수해 때 엄마가 다니시는 길 국도가 아직 복구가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거부터 걱정하시더라고요. 요청 드렸을 때 와달라고. 저도 일이 행사가 앞두고 있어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저번에 코로나 때도 못 와서 미안하다고 하시더니 아빠가 일 끝나고 데려다 주셨어요, 엄마를. 아빠는 오늘 아침에 새벽같이 여기서 출근하시고. 종현이 신났죠. 종현이 제일 잘 놀아주는 친구 같은 할머니여가지고 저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종현이가 저희 엄마 진짜 많이 좋아해요. 리액션이 좋아서 그런가 봐. 그래서 빨리 지쳐요. 엄마의 육아 스타일은 열심히 봐주고 빨리 지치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이제는 종현이가 앉아서 놀 수 있고 색칠도 하고 오리기도 하고 이런 거 좋아해서 엄마랑 아침부터 색칠놀이 하고 있어요. 아기가 아프면 가면서도 마음이 안 좋고 출근하는 게 막 힘들 텐데 다행히 그렇다고 오늘 병원에서는 이틀 정도는 수액치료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효과가 좋다고. 저도 급성편도염 와봐서 아는데 진짜 아프고 힘들거든요. 근데 어제는 열이 빡 올라서 그런지 배도 아프다 그러고, 어쨌든 그 소아과에서 그 진료방 선생님께서는 세균성이라고 염증 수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요즘에 일교차가 클 때 제가 진짜 심각할 때 급성편도염이 와서 진짜 죽을 뻔한 적이 있거든요. 성인 돼서. 일교차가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 주변에 편도염 걸리는 사람이 꽤 있다고 하네요. 약간 이거는 갑작스런 변화일 수도 있고 유행성일 수도 있는데 저희 아이가 또 병원균에 그 유행병에 민감한 친구여서 이번에도 여지없이 수족구를 걱정했더니 수족구가 아니라 편도염이네요. 수족구면 격리기간이 더 길어가지고. 오늘 수액 맞고 컨디션 좋아지면 내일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열도 안 나고 증상도 딱히 있진 않아서. 일단은 수목금 못 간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애기 수액 맞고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본죽을 가서 밥 먹였는데 저희도 나눠 먹었거든요. 김치 낙지죽 이런 거. 근데 배가 갑자기 너무 고픈 거예요. 그냥 아무래도 먹는 양이 그러니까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갑자기 훅 꺼진 느낌? 그래서 저녁에 김치 사발면 먹고 잤어요. 맥주 한 잔 오빠랑 나눠 먹고. 네. 고쳐 설 수 있는 정도여가지고 했는데 계속 재봐도 열은 안 나더라고요. 얼굴이 빵실빵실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list up 해놓은 일뿐만 아니라 중간중간 끼어 들어오는 일들도 쳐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초집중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동생 헤어 변형? 요즘에 웨딩할 때 헤어 변형을 다 부른대요. 그래서 그 레퍼런스 및 포트폴리오 같은 거 만들어주느라고 좀 늦게 자기도 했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밤늦게 먹으면 잠이 잘 안 와요. 부대 껴서. 그래서 되게 잠을 설쳤는데 가서 진한 카페인 수혈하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이 다 제 맘 같지 않지만 컨디션이 돌아온 것과 엄마가 와주신 것만으로도 많이 안심이 됩니다. 안녕.
따로 개인으로 고발당한 게 아니야.
이거밖에 없지요.
많은데 이거는? 많이 칠해야겠다 이건.
네.
종현아, 엄마가 너무 속상해서 빵 샀어.
네. 왜? 또 있나나? 조금
엄마 속상해서 빵 샀다고.
조금 단다도. 여기 어딨지? 여기 있다.
<laughs>
그리고 강아지랑 고양이 따라와요. 여기요. 또요.
종현아, 왜 잘라줘? 엄마 나눠주는 거야?
이거 조금만 있으니까 딸려서 먹어.
다 먹어도 돼?
안 돼. 이건 아빠.
<laughs> 야, 우리 종현이 조금, 엄마 조금, 아빠 조금 주려고?
네.
진짜 행복한 가족이네.
네.
젤리 한 쪽도 나눠 먹는 가족이네. 응?
아빠!
젤리 5봉지 먹었는데.
아이,
나 이게 뭐예요? 뭐 만든 거예요, 아빠랑? 알려주세요. 어디 가요? 응? 멋진 거 만들었는데 왜 말 안 알려주지? 설명해주세요.
여기도 있어.
뭐야? 여기는 뭐야?
여기? 여기는 타이틀 보는 데고, 여기도 타이틀 보는, 여기도, 여기도.
살펴보는 데라고?
여기는
여기는 키우는 데고, 아, 이거는 뭐야?
키우는 데. 이건 집이야.
여긴 집이야? 종현이는 어디 있어?
또 아니.
없는데?
여기.
아, 누워있는 아기가 종현이야? <laughs> 귀엽다.
아닌데, 여동생이고,
여동생이야.
여동생이고, 도너니는, 아빠! 도너니는 어떠?
들어간 거? 아, 됐어. 자, 한번 해봐. 오,
잘하는데.
나는 소방차고
소방차 그릴래?
빨간색 다 하면 파란색 하자.
됐다.
다 했어? 파란색. 이거 파란색 눌러. 위에 거. 파란 거. 위에, 위에. 됐다. 여기 색칠해. 오. 러브 인.
그 캐릭터 있잖아.
그 인형 가지고 놀았었어. 엄청 좋아했었어.
범인! 엄마에게 감기를 준 범인!
네, 범인이야.
<laughs> 엄마, 종현이 바이러스가 엄마한테 슝 들어왔어.
네.
엄마 코로나도 안 걸렸는데 엄마 감기 걸렸네. 트니트니 갑시다. 오늘 여기 인사해주겠니?
안녕.
안녕. 앞에 보면서 가. 종현아, 엄마 뒤에 따라가고 있어.
엄마 뒤에 따라오고 있어? 그래. 아빠랑 재밌게 놀고. 온다. 온다, 온다. 꼬리. 꼬리 돌려.
반대로, 반대로. 종현아, 반대로.
오, 봤어? 타는 거 동현이도. 오. 오, 올라간다. 오, 너무 좋다. 아빠도 조그만한데.
나 이거 천천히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올리면 돼.
하니까 잘한다.
다른 애들 다 무지개야.
아, 그렇네. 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
애들 다 무지개야.
조금
마리 천천히 움직여야 돼, 천천히. 자, 여기 종인아. 서.
하고 있어.
하나, 둘, 그렇지. 더. 안 갈래? 동작이 부족했구나, 애들이.
잠자리 봐봐. 잠자리 어디 간대?
야, 가래를 뱉어 먹지 말고.
베풀 줄 모르지. 잠자리 안녕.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종현아. 잔디밭에. 잔디밭이잖아. 은하철도 999야? 장난 아니야. 엄청 높아.